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변형남입니다. 증상으로 인해 많이 고통스러우셨겠습니다. 우울증이란 거의 하루 종일 지속되는 우울한 기분, 흥미나 쾌감, 의욕의 현저한 저하를 특징으로 하는 기분장애의 일종입니다. 심한 체중 변화, 식욕 부진, 수면장애, 소화장애, 변비, 가슴 답답함, 두통, 쇠약상태 등 신체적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우울장애는 의욕저하와 우울감과 같은 정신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다양한 신체적 증상까지 일으켜 일상 기능의 저하를 가져오는 질환입니다. 우울증은 흔히 마음의 감기라고 불릴 만큼 흔한 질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시적인 우울감이라 생각하고 치료를 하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생 유병률이 십오 퍼센트, 특히 여자에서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 이르며 감정, 생각, 신체 상태, 행동의 변화를 일으키는 심각한 질환입니다. 그러므로 우울증은 의지만으로 이겨낼 수 있는 병이 아닙니다. 우울증을 지속적으로 치료하지 않는다면 만성화되어 동반 문제와 재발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따라서 조기에 우울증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울증을 조기에 잘 치료하면 우울감과 무력감이 사라지고 재발률도 많이 떨어집니다. 감사합니다.